안녕하세요. JK어태치먼트입니다. 지난 7월 16일 진행된 맥시멈 쇼케이스에서 우천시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의 참여와 관심으로 성황리에 마무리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이번에는 6곳의 협력사 및 약 300명의 방문 고객분들과 함께 진행하였습니다. 경상도 지역에 이어 중부권에서도 흥행에 성공한 맥시멈 쇼케이스. 흥행 비결로는 현장 데모 테스트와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들이 준비되어 지루하지 않아 좋았다는 의견들이 많았습니다. 사모님들을 설득시킬 좋은 계기였다는 후문은 안 비밀입니다. 이번 행사에서는 특별히 현장에서 제품별 기술 상담 및 계약, 장비 시연회를 통한 제품별 특징을 한눈에 볼 수 있었던 쇼케이스였습니다.
범수 사장님. 신범수 사장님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립니다.
총 4천만 원 상당의 할인 혜택을 받으신 20명의 당첨자분들도 모두 축하드립니다. 다음 행사는 강원도 원주에서 진행 예정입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며 다음 영상을 기대해주세요.